안녕하세요. 금일 나스닥 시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일 목요일의 조정 진행으로 인해서 나스닥이 이제 하락 추세로 전환한 것이 아니냐, 또는 이제 상승이 깨져서 저점을 향해 try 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우려와 질문들을 주셨는데요. 네, 오늘 이제 제가 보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공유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일 멤버십에서 이제 오파동 상승이 어떠한 형태로 나가든지 간에 일단 우상향을 말씀을 드리면서 고점을 높였고, 조정은 첫 번째 나올 만한 위치에서 조정은 나왔다. 이렇게 윗꼬리가 두 번 달리는 모양 자체가 시그널이 될 수 있고, 또는 제가 기준 캔들 말씀드렸죠. 캔들의 저점을 깰 때 impulse 구간에서는 저점 이탈 시에 조정 파동 컨펌이다. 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원래는 제가 하루에 텀을 두는 이탈할 경우에 조정에 대해서도 원래는 2, 3일, 2, 3 거래일을 염두에 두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조정에 나온 모양을 보시면 반등 없이 곧바로 내리꽂았죠. 자, 원래는 여기서 베스트는요, 한 번에 약간의 반등이라도 주고 내려갔다면 정석적인 케이스다. 무슨 뜻이냐면 지금 구간은 정석적인 캔들의 형태는 아니라는 뜻입니다. 상승 카운팅의 경우에도 정석적인 조정파동 형태가 아니고요. 두 번째, 내려가는 하락 1파라고 하더라도 정석적인 형태는 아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오늘 오전에 전체 조정 파동을 가격적으로 도달하고 기간을 생략하는, 저를 오랫동안 보신 분들이라면 가격을 생략하고 기간을 생략하고 가격적으로 도달함으로써 하나의 파동을 완성 짓는 형태가 이 자리에서 출현했을 수 있다. 그리고 이러한 비슷한 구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죠. 자세한 부분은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결과만 먼저 말씀을 드리면 이 자리는 첫 번째 상승 이후에 2파동 조정을 스탑 헌팅의 형태, 스탑 무빙의 형태로 매수 계약자들에게 리스크를 가져다주는 one-way 하방 무빙으로서 매수 계약 포지션을 잡은 사람들에게 리스크를 안겨다주고 전체 상승 1 그리고 조정 2파동을 마무리 지으면서 다시 한번 3파 상승을 보여주는 형태로 갈 수 있는 구간이다. 충분히 상승 카운팅을 가져갈 수 있는 구간이고요. 두 번째, 최대 리스크는 그럼 무엇인가? 항상 우리가 최대 리스크를 상정을 해야 합니다. 차트에도 보이는 것처럼 전체를 이중 지그재그, 이중 지그재그라는 표현 자체가 설명입니다. 이중 지그재그에 대해서 추가로 설명을 드릴 수는 없고요. 강의 보신 분들은 이중 지그재그 형태를 모두 이해하실 것이기 때문에 결과만 먼저 말씀드리면 이중 지그재그 전체 A, B, C, 반등파 X 그리고 다시 A, B, C를 주는 형태로 최종 이중 지그재그, 즉 더블 트리 W, X, Y죠. 이러한 형태로 직전 상승이 X파가 되었을 가능성 염두에 두셔야 한다. 그러면 지금부터 기준점은 제가 지금 표기해 놓은 것처럼 14781을 하방 이탈하지 않으면서 지속 우상향한다. 임펄스로 올라가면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속도는 가속화되는 구간. 두 번째, 이 자리 깨지면 이중지그재그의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러면 적어도 9월 2주차까지는 조정이 진행이 되고요. 지금 위치에서 그렇기 때문에 관련된 종목들 TQQQ, SOXL 그리고 개별주들 모두 마찬가지로 동일한 관점을 취하시면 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위치는 일단 메인은 그래서 15400에서 1파동을 놓고요. 2파동 이후에 이제부터 3파가 일반적으로 3파동은 조금 더 옆 이런 식으로 놓지 않고 옆으로 놓게 됩니다. 그래서 완연한 우상향을 통해서 서서히 진행되면서 전체 1, 2, 3의 파동 패턴이라면 정석적인 범주에 있다. 그래서 이 구간이 시간봉상의 무빙이기 때문에 정석적인 엘리엇 파동의 모든 디테일을 규칙을 따지지 않는다라는 것이 지금 구간에서의 핵심이고요. 두 번째는 스탑 무빙으로서의 의미입니다. 자, 그래서 충분히 상승이 가능하다. 그럼 이 자리가 깨지지 않는다면 TQQQ도 마찬가지로 지금부터는 37.1불을 하방 이탈하지 않는다. 기준점이 세워지죠. 그래서 보유하신 분들은 이제부터 37.1불을 하방 이탈할 때는 물량을 줄이시거나 아니면 수익권이라면 잠시 관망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동일하게 매수 관점을 보고 있는 자리고요. 오히려 TQQQ 같은 경우에는 이 자리에서 expanded flat의 형태로 지금 전체 1, 1, ABC, 2, 1, ABC, 2, 3의 형태를 줄 수 있는 구간이다. 다음 주에 빠른 상승, 가파른 상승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TQQQ가 이제 이 expanded flat을 보여줌으로써 사실은 이러한 조정 파동의 형태가 나스닥에 이미 보이지 않는 이 자리에 제가 5파동을 그었지만 여기서 A, B, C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첫 번째 하락에서는 강한 하락이 나오기 어렵다라는 것이 바로 A, B, C 하락일 가능성이죠. 다만 이러한 경우에는 이제 충분히 가능한 파동 패턴이고, 두 번째 1, 2, 3, 4, 5 그리고 조정폭을 기간을 생략한다. 이 기간을 생략한다라는 부분 한번 짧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종목을 매수할 때 매도가를 5파동 상승을 통해서 매도가를 예를 들면은 10% 오른 구간에 내가 매도가를 보고 그러한 기간으로서는 10% 오른 이 구간, 매수 타점에서 10% 오른 구간까지 약 일주일 정도 걸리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오늘 매수를 들어갔는데 1시간 만에 갑자기 강한 상승과 윗꼬리를 달면서 내가 생각했던 2주의 기간이 아니라 하루 만에 이 가격을 도달한다. 일반적으로 코인이나 코스닥 종목들 그리고 테마주들에서 윗꼬리 길게 달리고 내려오는 경우들이 있죠. 종목들이 강한 상승이 진행이 되었는데 곧바로 깨버리면서 윗꼬리 길게 달고 몸통 다지는 캔들의 형태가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 이러한 파동값에 대해서 기간적으로는 이미 진행이 되지 않았지만 가격적으로 도달함으로써 파동의 가격적인 부분을 만족했기 때문에 하나의 파동을 완성 지을 수 있다. 이거는 제가 이제 오랜 경험을 통해서 매매를 경험치로서 좀 말씀을 드리고 제 독자적인 어떤 엘리엇 파동상 이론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상승이 충분히 나갈 수 있다라는 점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요. 여기서 상승이 진행이 된다라고 할 때 또는 바닥을 깨고 올라간다라고 할 때 어떠한 차트가 시장에 각인이 되는가? 전체에 double bottom이 각인이 됩니다. double bottom이 각인이 되면서 다시 한번 이 라인의 돌파는, 넥라인의 돌파는 추세 상승을 야기하게 되죠. Double bottom 이미지 네이버 검색해 보시면 이런 식으로 넥라인 돌파 자리가 매수 타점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일반적으로 패턴에서 말하는 매수 타점은 돌파 시 확인 매매를 이야기하면서 이만큼의 수익을 이야기하지만 지금 제 경우에 엘리엇 파동을 통한 매매는 이 구간을 좀 더 앞서가게 된다. 원래는 지금 자리가 리스크가 있는 자리가 맞죠. 정석적으로 진행을 한다면 돌파를 확인하고 되돌림에서 매수하는 것이 정석이긴 합니다. 네, 그래서 이 정도로 일단 개별 카운팅 마무리를 짓도록 하고요. TQQQ 충분히 상승 여력 끝나지 않았다. 지금 상승은 하루 이틀짜리 어떤 상승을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반년 및 1년까지의 강한 상승 랠리를 말씀을 드리는 구간입니다. 오히려 TQQQ에서 정석적인 expanded flat의 형태가 보여줌으로써 저는 긍정적이라고 보고 있고요. 과거 제가 최고점에서 매도를 말씀드리기 전에 수렴의 형태에서 전체 매도 말씀드리고 최선으로 삼각수렴 하단, 길게 빠지면 A, B, C로 진행이 된다라고 말씀드렸던 구간이 바로 7월 말에서 8월이고요. 제가 5월과 6월 경에는 전체적으로 expanded flat, expanded flat, 불규칙 조정이죠. ABC의 형태가 ABC. 이때는 계속 ABC만 말씀드렸습니다. ABC, 계속 ABC 말씀드렸죠.
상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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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BC, ABC, ABC 계속해서 분봉, 시간봉, 날차트 상으로 전체 카운팅을 끌고 가면서 매수만을 말씀드렸던, 동일하게 이런 자리도 ABC 모두 기록이 있죠. 자, 이러한 형태가 바로 지금 TQQQ에서 보이는 ABC Expanded Flat의 형태입니다. 네, 대신에 이런 자리는 절대로 깨져서는 안 되겠고요. 말씀드렸다시피 이 하방 이탈이 나오게 되면 전체를 이중 지그재그 형태로 되돌릴 수 있다. 전체를 ABC, X, ABC의 형태로 추가 조정이 9월간 조정장에 나올 수 있지만 일단은 여전히 상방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라기보다는 달러 인덱스와 국채금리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릴 텐데요. 지금 달러 인덱스는 추세선 상단에 돌파가 나왔습니다. 간단하게 이제 결론만 말씀을 드리면 이 달러 인덱스의 돌파가 당연히 증시에 좋지 않죠. 그러면 달러 인덱스의 돌파가 항상 증시의 하락만을 이야기하는가? 하나, 둘, 셋으로 가면 증시는 계속 떨어지는 것이 아닌가? 이러한 우려들을 주십니다. 충분히 고려해야 되는 부분이 맞고요. 다만 한 가지의 가능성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부분은 바로 골디락스입니다. 그냥 달러 지수, 지금 이제 코스피에 대한 우려도 많이 주시는데 여러분들 이 달러 인덱스, 달러 지수라는 것이 달러 지수를 구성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달러 지수가 무엇이죠? 주요 6개국 통화를 달러와 비교해서 그것을 지수로 치환하는 것이 이게 달러 인덱스거든요. 그러면 주요 6개국 통화는 엔화, 유로 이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지금 코스피 지수가 상대적으로 선방하고 상승의 형태가 나오는 것 자체가 달러 지수는 돌파했는데도 환율은 지금 오히려 하방 추세를 조금 보여주는, 오히려 지수를 연동되지 않는 강한 상승이 나오지 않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이 부분은 영상을 별도로 제가 말씀을 드려야 하는 내용들입니다. 달러 지수에 포함되는 6개국 통화, 그것이 나스닥에 영향을 줄 수 있는가? 강달러와 그리고 국채금리, 이런 것들이 지금 골디락스라는 단어로 정리가 될 수 있는 구간이거든요. 자, 국채금리도 지금 국채금리의 상승이 진행되면 증시에 대한 우려 많이 주시지만 첫 번째로는 눌리고 간다. 눌리고 가는 이 시점에 증시가 빠르게 상방으로 턴을 해주면 이러한 상승분이 후행으로 반영되지 않으면서 즉 상승분이 당분간 반영되지 않고 나스닥이 올라가다가 뒤늦게 후행으로 반영되는 형태. 그리고 고금리가 진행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이상적인 경제 상황, 경제가 사실은 침체가 아니라 우리 경제, 전세 미국 경제 자체가 성장이 진행 중이다. 좋은 형태로 고금리에서 물가도 오르지 않고 주식도 이제 우상향을 보여주는 이상적인 경제 상황일 수 있다라고 한다면 국채금리의 상승이 진행됨과 동시에 증시도 상승이 나갈 수 있다라는 부분이죠. 이런 부분들은 제가 별도 영상을 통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은 일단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지금 국채금리와 달러지수의 상승 형태가 지금 시장의 불안감으로 있는 구간이지만 골디락스라는 부분, 이 한 가지의 키워드를 통해서 우리가 동시에 증시 상승도 함께 볼 수 있다. 그래서 오늘 오전에 말씀드렸던 멤버십 기준으로 말씀드렸던 14781에서 14830 정도 이 사이에서 매수 계약 진입은 유효했던 것으로 일단 보고 있고, 다시 임펄스 매매가 반복이 되는 구간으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어제 음봉 출현이 분명히 난이도 있는 조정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흥미로운 부분이라는 점, 그리고 이러한 모양이 없었던 것이 아니다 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일단은 이러한 부분이 다음 주 정도면 결판이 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 주, 그리고 오늘 마감의 형태와 다음 주 나스닥의 개장 이후의 모습을 통해 다시 한번 업데이트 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